오늘은 <clears throat> 막창 야식으로 큰맘 먹고, 막창. 막창 또 이거는 가래떡입니다. 가래떡. 가래떡 이렇게 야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사케. 아, 막창이 고소합니다. 닌니꾸. 가야 됐으네. <clears throat> 말류 와보라. 그렇다야 <clears throat> 말 안 더듬을게. 어? 저 뭐고 막창 먹어라. 천국은 오늘 비가 억수로 왔는데 화분 저 들르는다고 욕봤다 내가 오늘. 천국은 언제든지 즐길 수 있는 마음, 거기에 있는 것이지. 어떤 상황이더라도 즐길 수 있는 마음. 도의 그림자는 생활이니라. 안녕.